일자리가 넘쳐나는 도시 음성. 국토 중앙에 위치한 음성은 수도권 한 시간, 전국 두 시간대로 이어지며 이천십구 년 수도권 전철 개통으로 사통팔달의 교통망과 입주를 희망하는 기업에게 차별화된 인센티브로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아홉 개의 산업단지와 진행 중인 산업단지가 모두 조성되면 충북권 최고의 신성장 지역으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일자리가 넘쳐나는 도시 음성으로 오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꿈, 미래, 행복을 위한 전통과 현대의 조화란 주제로 펼쳐졌던 제삼십육 회 설성문화제와 제이십이 회 음성청결고추축제가 주민들의 많은 참여 속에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설성문화제는 사라질 위기에 처한 음성지역의 민속놀이를 발굴 기록함으로써 후세 사람들에게 우리의 풍습을 잊지 않고 계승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만들기 위해 추진되고 있으며 음성청결고추축제 또한 음성지역의 농산물을 전국에 알려 지역 농특산물의 브랜드 인지 제고와 농업인의 소득 증대를 위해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행사 첫날인 이십일 일 터울림의 날에는 아시아 국제미술제 전시회, 출향인 고향인의 밤, 개막식, 가을밤의 콘서트가 열려 행사 시작을 알렸으며 둘째 날에는 음성군 아홉 개 읍면 주민들이 음성 종합운동장에 모여 한 해 농사일로 바쁜 피로를 풀고 족구, 배구, 달리기, 윷놀이 등 체육 경기를 벌여 읍면 대표 선수들 간 선의의 경쟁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셋째 날인 문화의 날에는 시립 우륵국악단 행사와 청소년 어울마당, 그리고 음성 청결 고추 아줌마와 미스터 고추 선발대회가 열려 주민들의 감성과 즐거움을 가득 채웠습니다. 한편 행사 기간 음성 청결고추 직판장에는 고추를 구매하기 위한 방문객들이 보다 좋은 품질의 고추를 사기 위해 신중한 모습을 보였고, 직판장 옆에서는 방앗간을 운영해 구입한 고추를 현장에서 고춧가루로 가공해줬으며, 각종 체험 부스에서는 고추 테마 화분 전시, 고추 음식 시식, 전통 먹판화 공방 등 각종 체험 행사와 기능 전수자 장승깎기 시연, 기능 보유자 대장간 시연 등 전시 코너가 마련돼 행사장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신나는 체험 기회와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최근 국제올림픽위원회 윤리위원장으로 선출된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고향인 음성군을 방문했습니다. 부인인 유순택 여사와 함께 방문한 반 위원장은 추석 명절을 앞두고 선친 묘소에 성묘했으며 생가를 둘러본 뒤 음성군청을 방문해 이필용 음성군수와 환담을 나눴습니다. 반기문 위원장은 이필용 군수와의 대화에서 마치 우주 비행선과 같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유엔 평화관의 테마에 잘 맞는 것 같다며 공사가 잘 마무리돼 지역의 명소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고, 이필용 군수는 유엔 평화관의 골조 공사는 마무리 단계로 내년 준공을 앞두고 내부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이라며 음성군의 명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음성 출신인 김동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추석 전 고향을 전격 방문했습니다. 김동연 경제부총리가 고향인 음성군을 찾은 건 추석 전 물가 점검의 일환이며 재래시장을 둘러보는 한편 주민들과 대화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특히 김 부총리는 무극시장은 어린 시절의 추억이 깃든 곳으로 명절을 앞두고 방문하게 돼 감회가 남다르다고 밝혔습니다.
예, 여기 살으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살으셨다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제 생각 제가 태어나게 태어났어요. 예, 예. 처가집에. 처가집 경계 다음에 우물이 있었고. 여기서 아, 이제 그러셨구나. 그 앞에 이렇게 우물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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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편 금왕 무극리에서 태어나 무극초등학교를 다녔던 김 부총리는 오일 재래시장 구석구석을 둘러보고 이필용 음성군수와 딱지치기를 하는 한편 전통시장 상인들과 물건을 구입하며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천십칠 음성군 이장화합체육대회가 음성읍 설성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관내 아홉 개 읍면 이장들의 노고를 위로하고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음성읍 용산 육리 박기선 이장, 금왕읍 무극 오리 박준혁 이장 등이 군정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군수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한편 행정과 주민의 가교 역할을 하는 이장들의 화합을 위한 이날 행사에는 마을 주민들도 함께 참여해 교류의 시간을 가졌으며 지역 발전과 주민 편의 향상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는 다짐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음성군 다문화가족 한마음축제가 금왕읍 응천 하상주차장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다섯 번째 개최되는 이 행사는 다문화가족과 지역 구성원 간의 친화력 및 결속력 강화로 지역민과 더불어 살아가는 건강한 사회 분위기를 확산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시상식에서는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인 정착에 기여한 유공자들에 대한 군수 및 군의장상 표창 수상이 있었고, 공연 행사에는 필리핀과 베트남의 흥겨운 공연과 전통춤 및 장기자랑 등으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한편 부대 행사로 진행된 다문화 체험 및 홍보 부스에서는 각 나라 소개와 함께 음식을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아동이 주체가 되고 존중받는 아동 친화도시 음성군을 만들기 위한 토론회가 음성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아동이 행복한 음성, 아동 친화도시 조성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토론회는 초중고등학생과 학부모, 아동 전문가, 아동시설 관계자 등 백여 명이 참여했으며 강동대 유아교육학과 최철용 교수의 아동 친화도 조사 결과에 따른 음성군 아동 친화도시 추진 방향 발표로 아동 권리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 형성, 음성군 아동정책 제안, 실천 방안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놀이와 여가, 참여와 시민권, 안전과 보호 등 여섯 개 영역에 대해 모둠별로 토론하고 모둠별 세 개의 우선순위 사업을 선정 발표했습니다.
군정에 반영해서 이렇게 군에서 함께 해나가도록.
장애인 가족지원센터가 충북도 내에서는 군 단위 최초로 음성군에서 개소했습니다. 사단법인 전국장애인부모연대가 오 년간 위탁을 받아 운영하게 될 음성군 장애인 가족지원센터는 시설장을 포함해 두 명의 직원이 근무하게 되며 장애인 및 장애인 가족을 위한 상담, 사례관리, 장애인 가족 역량 강화 사업 등 장애인 가족의 다양한 욕구에 맞춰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복지 서비스를 추진하게 됩니다. 한편 음성군에 등록된 장애인 수는 지난 팔월 기준 칠천사백삼십삼 명입니다. 금빛마을 무극시장 광장에 조형물이 설치돼 지역 명소로 추진됩니다. 이번에 설치된 무극시장 조형물은 이천십육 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사업으로 조성됐으며 금빛마을 무극시장 통합 브랜드와 금빛나 캐릭터를 응용해 금광의 채굴용 곡괭이와 나침반 모양의 시계탑을 형상화했습니다. 한편 군은 무극시장 내 멀티방송 및 홍보 영상물 상영, 전통시장 서포터즈 운영 등 다양한 체험형 사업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삼성면 대실마을 주민 모두의 문화복지 공간인 문화복지센터가 준공됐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이필용 군수를 비롯해 자매결연기관인 서울 서부지방법원 임직원과 주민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사업비 총 사억 오천여만 원을 들여 준공된 대실마을 문화복지센터는 대지 면적 사백삼십팔 제곱미터, 건축 면적 백삼십팔 제곱미터 규모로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착공해 구 개월여 만에 준공됐습니다.
다음은 주민들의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알림마당 시간입니다. 음성관내 청소년들의 꿈과 끼를 발산해 소질을 개발하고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청소년 문화교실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기간은 시월 십육일에서 십이월 십육일까지 구 주간 운영되며 관내 청소년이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 가능합니다. 문화교실 참가 신청은 시월 십육일까지며 프로그램은 모둠북, 과학요리, 드론 헬기, 창의 로봇, 토탈아트 등 다섯 개 분야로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각 분야마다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일자리가 넘쳐나는 도시 음성. 국토 중앙에 위치한 음성은 수도권 한 시간, 전국 두 시간대로 이어지며 이천십구 년 수도권 전철 개통으로 사통팔달의 교통망과 입주를 희망하는 기업에게 차별화된 인센티브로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아홉 개의 산업단지와 진행 중인 산업단지가 모두 조성되면 충북권 최고의 신성장 지역으로 발돋움할 것입니다. 일자리가 넘쳐나는 도시 음성으로 오십시오.